2020만 511 일용할양식 소감. 안전한 피난처는 어디인가? 말씀 시편 11편 1절에서 7절까지. 요절 1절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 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을 위한 가장 안전한 피난처가 되십니다. 시인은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피한 자신이 가장 안전한 곳에 있음을 증거합니다. 인생의 환란 가운데 가장 안전한 곳이 어디인지 찾게 됩니다. 고난이 많고 불확실한 세상 속에서도 많은 경우에 안전한 처소를 찾습니다. 그러나 악을 미워하시고 의를 그 누구보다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할 때 가장 안전하고 평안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 자신 역시 안전한 곳이 어디인지 찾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가장 확실한 것이 무엇인지 확률적으로 더 평안하고 좋은 것이 무엇인지 늘 찾고 확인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과 같이 의를 그 누구보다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할 때 가장 안전하고 평안함을 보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늘 아래 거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과 같이 의를 사랑하고 불의를 미워하는 심정을 날마다 닮아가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하루 주님의 의를 따르고 그 은혜 안에 거하기를 기도합니다.